오늘은 백종원 태국식 덮밥 만들어 볼게요. 우선 파 하나를 잘 다져줍니다. 양파 반 개를 잘 다져줘요. 양파가 사이즈가 커서 너무 많은데 어쨌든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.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. 백종원 사장님은 소주 한 잔 기준으로 했는데 저는 좀 집에 큰 숟가락이 있어서 그거로 할게요. 일단 물은 대충 한 컵 정도 넣고 태국식 멸치 액젓이라고 해야 되나? 피쉬 소스가 있어서 이걸 쓸게요. 한 숟가락, 굴소스 한 스푼, 그리고 설탕 한 스푼, 요 다음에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을게요. 다진 마늘은 바로 다져서 투입하겠습니다. 한 7, 8개 정도 다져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섞어주면은 태국식 소스 우선 완성입니다. 기름을 투입! 파랑 다진 마늘은 먼저 넣을게요. 이렇게 해야지 향이 많이 우러난다고 합니다. 향이 살살 올라오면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줄게요. 와우. 고추도 조금 넣고 고기가 좀 익으면 양파도 투입하겠습니다. 자, 여기에 준비한 양념을 다 투입할게요. 짜진 않겠지? 요 정도까지 졸인 상태에서 마무리 할게요. 계란은 그냥 스크램블로.
이게 왜 태국식이라는지 알 것 같은 게 이게 피쉬 소스가 들어가서 특유의 그런 어떤 태국 요리 향이 좀 나네요. 저는 프라이 대신에 지단 스크램블을. 자, 뚝딱 만들어 본 태국식 덮밥 먹어볼게요. 아, 이건 조금 달다. 근데 좀 다니까 설탕은 조금만 덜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달콤한 맛이 나서 태국식 덮밥 느낌도 나는데 불고기 덮밥 느낌도 나. 아무튼 맛은 있어요.